자, 안녕하십니까. 일단 요약부터 하자면 메필 쇼츠에 들어가서 댓글을 확인해 보면 이상한 댓글이 있죠. 스비디님이 작성하신 글인데 아무튼 로블이 좋다. 마크 하지 마라. 돈 내야 되니까 뭐라고 하는 건데 아무튼 댓글을 확인해 보면 다들 뭐라고 욕하죠. 그렇게 저도 댓글을 달았습니다. 자, 아니 재미 유튜브 왜함 그냥 TV에서 나오는 애기들 플레이하는 거 봤는데 닌 왜 이런 거 봄? 그리고 니 폰 돈 내야 되는데 니 그리고 게임도 어차피 애기들 락 때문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참교육을 했죠. 그랬더니 아니 외국 서비스 하삼 장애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화나서 아무튼 그래서 레온님도 같이 댓글을 달았고요. 자, 아무튼 계속 확인을 하면 장애라고 장애라고 하는 걸 갑자기 마크 질리도 않다면서 뭐라고 했죠. 그래서 박제를 한다고 했더니 오히려 좋대요. 자, 아무튼 이렇게 로블록스에 들어가 보면 돼지라는 게임이 있죠. 저걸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아이템이 있습니다. 눌렀어요. 스킨이 있습니다. 눌렀어요. 로블록스를 써야 되는 게 있어요. 와! 와! 로벅스가 필요하대. 실제로 로블 조금 한 사람 입장으로서 현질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게임이. 현질을 안 하는 게임이 없어. 그러니까 저 사람 말은 거짓이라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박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패드립이랑 이런 온갖 행패들을 다 저질렀는데 아무도 영상이랑 그런 박제를 안 하더라고요. 아무튼 3만원이 아까워서 저런 애들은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다들 신고 한 번씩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Muiegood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